여기 주변에 어, 강동구는 이 다 상업지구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지금 얼마 전에 그란츠 리버파크라고 해서 여기가 한 지금 한 십칠억에서 한 십팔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어, 힐스테이트, 요게 요것도 한 십칠억에서 십팔억 정도 하는데요. 천호 같은 경우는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굉장히 왕성하게 어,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 바로 현대백화점 맞은편에도 요 에이 일 다시 일 구역과 이 구역으로 나눠져서 일 다시 일과 이 구역으로 나눠져서 여기는 공공재개발, 여기는 어, 신통기획으로 여기는 사십 층으로 됐습니다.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어, 여기가 이제 천호 팔 구역입니다. 천호 팔 구역도 조합 설립을 했고요. 여기가 요렇게 그리면 요 일, 이, 삼 구역 삼 다시 일, 삼 다시 이, 삼 다시 삼으로 해서 네, 이 구천면로 쪽으로 해서 어, 신통기획 또 세 개 단지 한 천육백 세대 정도로 또 추진을 하고 있고요. 또 기존에 어, 요 재촉지구에서는 어, 완성이 된 곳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어, 중흥 S클래스고요. 그 바로 옆에 이 구역이 힐데스 하임, 그리고 삼 구역이 이편한 세상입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한 십구억에서 분양가가 지금 십구억에서 한 이십억 정도 하고 있는데요. 얘가 지금 현재 어, 대장주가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한 이십억 이상 어, 호가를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요 사 구역이 이제 센트럴시티 더샵 요렇게 해서 완성이 요거 입주는 이제 코앞에 뒀고요. 요 주변으로 굉장히 어, 지금 개발 계획이 많이 잡혀 있고 이 주변도 어, 지금 어, 모아타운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천호 육 구역도 어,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가만히 있으면 어, 주상복합이라 상승률은 좀 낮을 수는 있어도 그래도 계속 오를 수는 있다. 그리고 한 가지 핵심이 있는데요. 어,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지티엑스 D 노선이 어, 강동의 역이 천호역 아니면 고덕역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, 요즘에 제가 자꾸 이게 들리는 얘기가 천호 대신 강동역이 될 가능성이 되게 많다. 그래서 고덕역 아니면, 고덕역 아니면 강동역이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제가 정보를 좀 입수를 했는데요. 만약에 올해 말에 강동역에 지티엑스 D 노선이 연결이 되면요, 이 팰리스는 아, 계단 바로 지하로 내려가서 어, 잠실 삼 분, 그리고 삼성은 오 분, 강동, 아, 강남역은 칠 분 만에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강동역으로 아마 지티엑스 D 노선이 된다면 이쪽 바운더리에 어, 아파트들은 한 삼억에서 오억까지 장기적으로 보시면 추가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.